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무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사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겁살운의 몰입도가 강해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고 큰 부자가 되거나 처덕으로 축제할 수 있고 명리를 통달할 수 있습니다. 역술계나 예술계에서 이름을 날리거나 외가덕을 볼 수 있고 온화한 카리스마가 있고 큰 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도움으로 혼인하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볼 수 있고 투기업이 안정된 사업으로 발전할 수 있고 처의 내조로 사업이 확실히 발전하고 상업이나 공업계통으로 발전하고 금전운이 좋은 운입니다. 사업이 실패되거나 실직을 하거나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 부친의 도움으로 극복할 수 있고 질병을 고치거나 기술이나 예능을 배우거나 부업을 하여 성공할 수 있으나 큰 사업은 실패수가 있습니다. 사업에 성공하거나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명예직에 추대되어 권세와 재산이 당당해지고 아들을 본 후에 명예와 이윤이 향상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겁살운에 재난을 겪고 빼앗기는 운으로 관재 구설이나 대수술이나 병의 악화나 돌발 사고를 겪을 수 있고 부동산의 강제 철거나 재산의 압류나 강탈을 당할 수 있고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거나 재산으로 인한 급질이나 돌발 사고나 관재 구설이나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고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자녀의 유괴 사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부친으로 인하여 재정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처로 인하여 재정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재정권을 처에게 주면 안 되는 운입니다. 도벽이 있을 수 있고 재산이 흩어질 수 있고 도용, 표절, 위조와 연루될 수 있으며 불시의 재앙을 겪거나 강도나 도적으로 관재수를 겪을 수 있고 업무나 책임으로 고생할 수 있고 겉만 번지르하고 허풍과 허세가 심하고 사치하는 운입니다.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거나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를 겪거나 시비를 겪거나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습니다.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고 남녀관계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시험에서 실패수가 있고 이성 문제도 실패할 수 있습니다. 재물을 잃거나 공부를 싫어하고 모친과 의견 충돌을 하고 고부 갈등으로 모친의 유고를 겪을 수 있고 횡재한 후 세금 부담을 겪고 밀수나 도박이나 마약으로 입건될 수 있고 투옥될 수 있으며 아들로 인하여 공직에서 사직할 수 있고 부친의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부패 권력과 야합하여 뇌물 사건으로 관재수를 겪고 큰 위험이나 재앙을 겪을 수 있고 불량한 아들을 둘 수 있는 운입니다.
사신이 파가됨으로 파손, 절단, 수술, 이동, 수술, 변동, 이동, 수술을 겪을 수 있고 계획을 수정하는 일이 많고 부모와 이별할 수 있고 생활의 변동이 많거나 가정이 불안하고 배우자에게 해롭고 말년이 외롭거나 자식과 이별할 수 있습니다. 형벌을 받거나 재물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심장, 소장을 조심하고 대장이나 폐를 조심해야 합니다. 그럼 겁살운에 자신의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낭비하지 말고 변동하지 말고 직업에 충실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일에 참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